여러분, 비트 조정 마무리에 맞춰 솔라나 또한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조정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솔라나 코인 현재 가격대에 추매 가능 여부, 이번 반등의 고점 매도가, 신규 진입 고민 중이신 분들 진입 구간까지 전부 한꺼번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코인으로 큰 돈 벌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코인 차트들과 뉴스 등 끊임없이 보고 또 보며 게으름 피우지 않고 분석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의 시드 머니를 만들 수 있었고 여러분들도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솔라나 코인 좀 올랐다고 영상 찍는 거 아니고요. 보시면 23일날 솔라나 코인 진입 타점 잡혔다 판단해서 진입함과 동시에 구독자님들께 종목 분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분출 당시에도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분출해 드린 건 절대 아니고 미국 주들 중 한 곳인 와이오밍 주에서 국가지원 스테이블 코인으로 솔라나를 선정한 뉴스와 그 전에는 지니어스 법안 통과 등 솔라나 코인에 직간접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강력하고 굵직한 호재들이 현재 나와 있었고, 이 호재들로 인해 기관과 세력들 그들의 관심과 자금이 솔라나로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비트코인이 반등 조짐을 보여주고 있었고 솔라나 또한 비트코인을 따라서 조정이 마무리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솔라나 반등 무조건 나올 것이다 판단을 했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맞춰버렸죠. 저는 맥락 없이 아무 때나 들어가고 종목 분출해드리지 않습니다. 확실하다 판단될 때 분출드리고 진입하고 있죠. 자, 보시면 솔라나 코인 저도 5억 정도 매수를 했고 현재 7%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종목 분출 받으셨던 저희 구독자님들도 저와 비슷한 수익 구간을 유지 중이시고요. 자, 현재 솔라나 전고점만 뚫어주고 거래량만 맞춰준다면 강력한 상승으로 연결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솔라나 반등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이번 반등 구간에 최고점 매도가까지 전부 깔끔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제 계좌를 전부 다 오픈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입만 터는 유튜버들이랑 다르게 진정성 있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제가 그냥 단순하게 돈 자랑을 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제 포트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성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직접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 저는 비트코인, XRP, 이더리움 이 세 개의 코인은 장기적으로 가져가고 있고 나머지 코인들은 단타로 접근하는 방식으로 포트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XRP는 여러분들의 아시다시피 세력들이 놓을래야 놓을 수 없는 내재가치가 확실한 코인들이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엔 알트코인들의 대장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분석을 하고 있고, 이 외의 코인들은 전부 다 단타로 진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알트코인은 하룻밤 사이에 100%가 빠지기도 오르기도 하며 급등 급락이 엄청나기 때문에 단타 접근을 해야 하는 거고, 이 알트코인들 특성상 수익 중이었다가도 마이너스 20%, 40% 손실률로 돌아서는 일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말씀드렸던 세 가지의 코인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마이너스 5%가 넘어가게 되면 칼같이 손절한다는 원칙을 가지고 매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하는 목적이 돈 벌라고 하시는 거 아닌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단타 접근과 마이너스 5% 이상이 넘어가면 손절하는 매매 방식 항상 명심하시고 꼭 몸에 익혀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절 따라만 하시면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고 여러분들의 계좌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 제가 진입하는 종목들, 종목명, 진입 타이밍, 고점 매도가 전부 브리핑 해드릴 거기 때문에 우상향 하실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은 그저 욕심 조금만 덜 내시고 명심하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만 유념하시면서 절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절대 여러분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같이 돈 벌자는 거고 도와드리려는 겁니다. 저 또한 현재 시드머니를 만들기까지 우여곡절이 진짜 많았습니다. 조금 더 벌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에 욕심내고 오기 부리다가 손절해야 할 타이밍 놓치고 또 놓치고 손실 금액이 몇백, 몇천, 몇억까지 올라갔을 땐 정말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진짜 죽고 싶었고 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마음, 물렸는데 도저히 손절은 못하겠고 손실을 너무 보고 있는데 원금은 어떻게 찾아야 하나 그 막막한 심정과 뼈아픈 후회들 진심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손실거래 그만하시고 원금 찾아가고 수익으로 돌아설 수 있는 매매하실 수 있게 제 포트 전부 공개해드리며 앞으로 제 매매 계획들, 분석 중인 급등 종목들, 반등 나올 종목들의 탈출 지점과 고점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그저 여러분들 어떻게든 현혹시켜서 단물만 빼먹을 생각하는 유튜버들이랑은 다릅니다. 말로만 이 알트코인 몇천 프로 간다, 뭐 시바이누, 도지코인 몇만원 간다 이런 식으로 허무맹랑한 소리나 하고 근거 따위 없는 헛소리하는 그런 유튜버들 이제 그만 찾아보세요. 앞으로 제가 실제로 매수할 코인들 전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저는 매수 들어가는 종목들의 승률 90%가량 나오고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정말 수익 보고 싶으시다면 보고 계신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걸어둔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성함, 연락처 9번 또는 고프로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빠르게 진입 종목명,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가 전부 보내드리겠습니다. 물론 말씀드린 모든 내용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 금전 요구는 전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사람들은 전부 사기꾼이니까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되고 저는 전부 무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믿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몸은 하나인데 요즘 문의가 많아져서 빠르게 답변 못 드리는 경우들이 종종 생기고 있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타이밍이라는 단어 아시죠? 모든 코인들에는 세력들이 존재하고 그들이 만들어내는 타이밍들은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사들이는 타이밍에 같이 저점에서 진입하고 털어버리는 타이밍에 여러분들도 같이 고점에서 털어줘야 하는데 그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손실을 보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손실거래에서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는 방법은 말씀드렸듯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란에 걸어둔 링크에 입장하셔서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9번 또는 고프로 적어 보내주신 후에 입장하셔서 모든 내용 공유 받아가시면 되고 그 밖에도 문의하고 싶은 내용들 있으시다면 말씀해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쉽죠? 문의하시는데 1분, 아니 1분은커녕 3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30초만 투자하셔서 손실거래 이제 그만하시고 수익 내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으로 매수 계획 중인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보시는 오피셜 트럼프, 마스크 네트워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버추얼 프로토콜 전부 다 저희 구독자님들과 수익 달달하게 본 코인들입니다. 아무리 장이 안 좋다고 하고 코인으로 돈을 못 번다고 해도 보시는 것처럼 120%, 248%, 180%, 352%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가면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말씀드린 이 퍼센트들 전부 다 먹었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었죠. 알트코인들은 전부 다 단타로 진입을 해야 된다고. 올라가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포착을 해서 들어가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매도가 정말 중요한 거고요. 지금 보신 코인들처럼 70%, 80% 이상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하시는 이유는 이런 높은 퍼센트의 수익을 내보고 싶어서 하시는 거 아닌가요? 제가 이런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진입 타이밍, 최고점 매도가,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계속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으로 돈을 번다는 게 단순하게 생각할 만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비트코인이나 리플처럼 시총도 높고 내재가치가 높은 코인들은 걱정 좀 덜어내고 그냥 길게 지켜봐도 되죠. 하지만 정말 수익을 내기 위해선 알트코인들의 단타를 무조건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제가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에게 완벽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타이밍 받아보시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제가 영상 설명란 또는 댓글에 링크를 걸어두었다고 말씀드렸죠. 그 링크 통해 들어오셔서 성함, 연락처, 그리고 9번 또는 고프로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부족하신 부분들 제가 전부 채워드리고 손실거래 중인 여러분들의 계좌를 우상향으로 돌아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초 정도 걸리는 시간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문의가 폭주하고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지만 바로 답변을 못 드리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빠르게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